중국 동포 매체들은 동포세내 소식지 노릇을 한다. 우리 중국 동포들의 목소리를 싣고 있다 하면서 미디어 오늘이 했고요. 또 대림동 눈에 비친 한국 언론 어떻게 생각하나? 네, 한국 언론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. 네, 안녕하세요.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. 요즘 날씨가 좀 추워져 가지고, 네, 여러분들이 좀 어깨가 움츠러들었을 것 같은데요. 뭐 날씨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, 지금은 이제는 코로나19라고 불러야죠. 이 코로나19 때문에 더 오히려 우리의 몸이 좀 많이 움츠러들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오늘 뉴스 보니까 이 코로나 백신을 개발을 하기 위해서 또 정부 차원에서 연구 용역을 내기도 했다고 하고요. 뭐 그런 좀 변화도 좀 있네요. 그러면서도 우리 전염성을 갖고 있는 중국의 방문 이력도 없는 우리 또 내국인 중에서 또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이 나타나서 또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그 감염 경로가 어떻게 되는지 또 새로운 또 그런 방법을 또 찾아야 되는 또 그런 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. 빨리 이게 지금 해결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어쨌든 오늘 이 동포 관련, 중국 동포 관련 언론에 또 매체에는 어떤 내용들이 게재되어 있는지 이렇게 찾아봤습니다. 찾아보니까 또 동포 여러분들한테도 또 이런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구나 하는 거를 또 전해드리고자 제가 또 이렇게 방송 앞에 섰는데요. 보니까 오늘은 그 미디어 오늘이라는 매체가 이 중국 동포 매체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를 했습니다. 이 우리 가리봉동, 대림동 또 뭐 이렇게 중국 동포 밀집 거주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 중국 동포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에게 소식도 전달해주고 있고 때로는 대변자 역할을 하는 그런 언론 매체들이 이제 몇 군데가 있죠. 거기에 뭐 저희 동포세계 신문도 한 축을 담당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. 그런 매체들에 대해서 관심 갖고 미디어 오늘이라는 매체가 또 다뤘습니다.
<coughs> 그리고 또 요즘 대림동 거리가 최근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대림동에 어쨌든 그 언론 보도가 상당히 양극을 달리고 있죠. 상당히 뭐랄까요, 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여파로 어떤 중국 동포의 상권이 형성되고 있는 대림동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는데, 어떻게 보면 안 좋은 뉴스 매체, 그러니까 뭐 상당히 위생적으로 뭐 또 문제가 있다, 뭐 또 그런 또 마스크를 또 사재기하는 그런 현장으로서의 어떤 대림동을 비춰보고 그래서 안 좋은 면도 있는데, 반면에 또 이제는 이렇게 무슨 사건만 터지면은 이 중국 동포와 이 중국 동포 밀집 거주 지역에 대해서 안 좋게 보도하는 이런 한국 언론 매체들이 어떤 중국 동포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느냐, 그런 부분에서 한 매체의 그 대표를 만나서 인터뷰한 기사도 이렇게 게재를 했습니다. 우리 동포 여러분들은 이제 한국 언론 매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? 우리 한국 언론 매체야 보수 진보다 어쨌든간 그 중국하고는 많이 다른 그런 모습을 좀 띠고 있죠. 중국은 어쨌든 간에 언론의 자유라고 그럴까요? 어쨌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중앙정부가 언론을 꽉 이렇게 통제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은 한국에서는 상당히 자유롭죠. 그래서 어떤 사안을 볼 때도 어느 한 매체만 보면은 사실 좀 한쪽으로 쏠릴 수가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이것저것 또 매체들을 분리해서 봐야 되는 또 그 크로스 체크라고 그러죠. 이 매체는 이 사안에서 어떻게 보고 저 매체는 이 사안에서 어떻게 보느냐, 이 cross checking. 또 요즘은 저 팩트 체크를 한다고 그래요. 그러니까 하도 이제는 언론 매체도 서로 정확하게 사실을 확인하고 보도를 하지 않기 때문에 별도로 이제는 언론마다 이 사실을 확실하게 체크를 해보고 보도한다. 그래서 그냥 팩트 체크가 또 이제는 언론 방송에서도 또 이렇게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. 우선 그 미디어 오늘이 이 동포 매체를 발간하고 있는 이 대표를 만나서 이 한국 언론의 최근 대림동을 둘러싼 한국 언론의 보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, 그거를 또 이제는 보도를 했습니다.
그리고 또 그 내일신문이네요. 내일신문에서는 조선족 중국인도 지역사회 일원이다 해서 영등포구 신사지구촌, 그 신사지구촌이 뭔가 했더니만은 그 신길사동이 지역 주민이 8,977명인데 거기에 이제는 그 외국인, 그러니까 이 중국 동포, 중국 국적을 갖고 있는 우리 중국 조선족 동포가 한 20%에 달하는 1847명 정도의 이 주민수를 이룬다고 합니다. 그런 가운데 이 중국 동포들이 한 20여 명이 그 신사지구촌 그 결성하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이거 확산됨에 따라서 이 방역과 청소, 순찰 등 활동을 이렇게 좀 펼치고 있다. 그런 저런 동정을 내일신문이 이렇게 이제는 보도를 했고요. 그리고 파이낸셜 뉴스가 건설 근로자 중 4명 중 3명이 이제 중국 국적자인데 상당히 지금 인력 수급에 차질을 빚고 있다라는 이런 좀 기사를 게재를 했습니다. 보니까요, 이 건설산업연구원의 어떤 그 발표 자료를 저는 토대로 지금 국내의 이 건설 현장 외국인 근로자, 이게 이제 통계청에 따르면은 2018년 5월 기준 한 11만 700명 정도로 통계청에는 나와 있는데, 이 건설산업연구원은 이 통계청에 추산돼 잡히지 않은 그런 인원까지 감안을 하면은, 쉽게 말해서 현장에서 이제는 불법 취업이라든가 불법 체류자 신분으로 일하시는 그런 외국인까지 감안을 하면은 약 한 22만 명 정도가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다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 중에 이제는 이 조선족 동포가 52.5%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, 중국 한족이 26.4%를 좀 차지하고 있는 걸로 이렇게 이제는 추산을 하고 있는데요. 근데 이번에 코로나19 이 확산으로 인해서 이 건설 현장에서도 상당히 이 중국 근로자에 대해서 상당히 통제를 가하고 있죠. 중국에 다녀오면은 14일 동안 이제는 통제를 막고 있고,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는 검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.
그런 가운데 이 건설 현장에서 실제적으로 인력을 찾기가 어려워서 건설 현장에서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현실을 이 파이낸셜 뉴스에서 전한 것입니다. 그래서 아마 이 상태가 더 지속적으로 진행이 될 것 같으면은 더 이 건설 현장이 더 어려움을 겪지 않겠느냐, 이런 우려까지 했는데요. 네, 어쨌든 건설 현장 분위기를 이 파이낸셜 뉴스가 전한 소식이 있고요. 다음 소식은 연합뉴스가 전했네요. 국내 체류 외국인이 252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250만 명을 돌파를 했는데요. 이는 지난해보다 6.6%가 더 늘어난 숫자라고 합니다. 보통 그러니까 이게 통계, 이런 쪽으로 보면은 우리 한국, 대한민국의 인구가 한 5천만이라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한 5%대를 이제는 이 외국인이 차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, 이렇게 5%대 이상을 차지하게 되면은 그 사회는 이 다문화 사회에 진입을 했다, 이렇게 이제는 바라보기 시작하는 그런 숫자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250만 명을 돌파했다는 것은 그런 측면에서 이제 의미가 있는데요. 그거를 이제는 외국인 중에 누가 제일 많고, 이거를 지역별로는 어느 것이 많은가, 이것도 좀 보도를 했는데요. 외국인 중에는 중국 국적자가 당연히 110만 1,700여 명으로 43.6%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이 조선족 동포들이 70만 1,098명으로 63.3%. 그러니까 이제 중국 국적자가 110만 1,782명인데 전체 체류 외국인의 43.6%가 되고요. 그리고 중국 국적자 중에서 이 조선족 동포들이 차지하고 있는 인구가 70만 1,098명으로 중국 국적자 중에서 63.3%를 차지하고 있다 하고 이렇게 파악이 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뒤를 이어서 저는 베트남이 22만 4천 명, 그 다음에 태국이 20만, 또 미국이 한 15만 이런 순으로 이렇게 이제는 차지하고 있습니다. 지역별로 보니까 저는 경기도가 제일 많네요. 41만 4천 300여 명으로. 그 다음에 서울이 28만 1천여 명. 아마 이 경기도 쪽에 뭐 공단이 많이 있고, 또 지금 중국 동포들 같은 경우도 거주지 이제는 이 경기도 쪽으로 많이 이주하는 현상들이 지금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경기도 인구가 지금 40만 명 이상이 이제는 돌파를 했네요. 그래서 어쨌든 이런 추세이고, 이 불법 체류 외국인도 나왔는데요. 불법 체류 외국인도 한 39만 280, 한 40만 명 가까이가 됐습니다. 이것도 뭐 전년 대비 한 9.9%, 한 10% 가까이가 더 증가한 인원인데요. 어쨌든 이렇게 보도자료에 보면은 불법 체류 외국인이 늘어나는 게 최저임금이 인상된 것과 관련이 되어 있는 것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. 아마 최저임금이 인상이 되다 보니까 이 고용주들이 이제는 불법 체류인 외국인들을 많이 이제는 고용하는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어쨌든 이 불법 체류자가 더 늘어나는 그런 추세에 어떤 기여를 하고 있는 게 아니냐, 이런 분석인데요. 어쨌든 이 불법 체류 외국인이 40만 명 가까이가 됐다는 거는, 네, 그전에는 보통 한 20만 명 선에서 불법 체류 외국인을 관리를 해왔거든요. 그래서 더 20만 명이 이제는 넘느냐 아니면 안 되느냐에 따라서 이제 거기에 따라서 단속도 강화하고, 또 그에 따라서 이제 뭐 불법 체류에 대한 여러 가지 뭐 구제 정책이라든가 뭐 이런 게 좀 나오기도 하고 그랬는데, 벌써 뭐 40만 명 가까이가 됐다고 하면은 참 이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가 좀 어떻게 이제 불법 체류 외국인 정책을 펼칠 것인지가 상당히 중요한 관건인 것 같습니다. 게다가 이제는 지금 코로나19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또 이렇게 더 불법 체류자들이 쉽게 말해서 이제는 자진 출국 제도를 지금 시행하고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좀 거기에서도 영향이 미칠 것 같고요. 그래서 참 이 불법 체류 외국인 문제를 어떻게 하느냐가 최대 이제는 또 정부의 또 부담으로 작용하지 않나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네. 그리고 또 오늘 아직 법무부에서 발표는 안 난 건데요. 그 머니투데이가 발표를 했습니다. 보도를 했습니다. 외국인에 대해서도 숙박 신고제를 도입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. 지금 그러니까 숙박 시설을 이용할 때 외국인은 그 숙박소에 여권 번호를 좀 제공을 해야 된다는 건데요.
이거는 아마 최근에 어디죠? 이 코로나가 발생하면서 중국 우한에서 입국한 외국인 숫자가 한 205명으로 이 전수조사가 되었는데, 지난 2일 기준 65명의 소재가 지금 정확하게 확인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추가적으로 또 소재가 확인됐지만은 여전히 이들 외국인이 어느 곳에서 체류하고 있는지 소재 파악이 되고 있지 않다. 그래서 앞으로는 외국인의 이 체류지, 어디서 숙박을 하고 있는지 이런 거를 이제는 좀 파악을 할 필요가 있겠다 해서 이 법무부가 숙박 신고제를 도입하려고 지금 국회하고 논의를 하고 있는 그런 과정인데요. 거의 이제는 아마 도입이 결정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숙박업소가 그러니까 외국인이 숙박 여부를 확인을 해서 이제는 법무부에다가 그 정보를 좀 보내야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이제는 숙박업소들이 불응을 할 경우에는 외국인과 그 해당 업소에 과태료가 50만 원을 부과하게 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숙박신고제를 도입을 할 경우에는 외국인의 거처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는 건데요. 이 숙박신고제, 중국에서는 숙박신고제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숙박업소에 이제는 그 여권을 이렇게 이제는 제시를 하게 되잖아요. 그렇게 하면은 아마 이제는 거기에 숙박실하면 다 어쨌든 그 당국에 보고를 한다, 이런 얘기를 얼핏 들은 적이 있었는데요. 어쨌든 이 중국과 러시아 측에서도 이 숙박 신고제를 하고 있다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. 어쨌든 한국 정부에서도 외국인에 대해서 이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계기로 해서 숙박 신고제를 도입을 하는데, 근데 좀 여기서 볼 때는 이거를 계속 할 것인지 아니면 이런 특이한 상황이 있을 경우에만 실시할 것인지는 좀 그 제도 운영에 있어서 좀 더 구체적인 방향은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곧 법무부가 이와 관련해서 발표를 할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뭐 저는 이런 소식들이 있습니다. 이 소식 가운데서 오늘 좀 한마디 더 이렇게 덧붙이고 싶은 거는, 미디어 오늘이 이 중국 동포 관련 매체에 대해서 좀 보도를 했습니다. 그 보도한 매체를 했는데, 뭐 몇 개, 뭐 제가 뭐 좀 하게 되면 이제 동북아 신문, 한중포커스 신문, 또 저희 동포세계 신문, 중국 동포타운 신문 이렇게 보도를 했고, 뭐 그 중에서 이 동포세계 신문은 이 유튜브 방송을 또 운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여기 보는 게 이 동포세계 신문은 뭐 비정기로 이제 발행을 한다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동포세계 신문은 한 달에 한 번씩 이게 종이 매체로 발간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이제는 인터넷 우리 인터넷 신문이 있습니다. 거기에는 늘 가장 신속하게 또 동포 여러분들의 궁금한 소식, 또 동포 여러분들을 대변하고자 하는 그런 소식을 전달을 하고 있고, 그리고 항상 이 뉴스 분석을 통해서 이 한국의 언론 매체들이 나오고 있는 그 뉴스를 여러분들이 좀 더 심도 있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와 관련돼서는 이 유튜브 방송이나 어쨌든 이런 걸로 해서 거의 지금 한 10회 넘게 이렇게 특별 방송을 실시해 주고 있습니다. 뭐 그런 측면에 있어서 이제 동포세계 신문이 지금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해드리고 싶고요. 어쨌든 이 중국 동포 관련 신문이 이 국내에서 한 뭐 여기는 뭐 네 가지 신문만 소개를 했지만은 제가 알기로는 한 7, 8가지의 신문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 신문들이 대부분 거의 다 이 광고에 의존해서 발행을 하고 있고, 또 아니면은 뭐 자체적으로 여행사라든가 또 이렇게 교육시설 같은 거를 운영하면서 운영하는 것도 있습니다. 그러나 대부분이 신문사들이 자체적으로 광고 수익에 의존해서 하고 있는데, 뭐 여기 미디어 오늘에서 또 보도를 했지만은 사실 광고 수익으로 살아가기가 거의 쉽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동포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신문을 구독료를 내고 또 이렇게 신문을 구독하는 경우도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근데 어쨌든 이 동포 여러분들의 어떤 권익신장과 어떤 이런 목소리를 좀 대변을 해주고, 또 이렇게 동포 사회가 뭔가 좀 지적으로든가 또 문화적으로 또 어쨌든 수준적으로 올라가려면은 이 매체들이 좀 제 기능을 해줄 필요가 있거든요. 근데 그렇게 좀 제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동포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밑받침이 실제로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좀 여러분들이 좀 이런 측면에서 관심을 가져주는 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또 이제는 미디어 오늘이 이 우리 동포 매체를 발행하고 있는 이 한중포커스 신문의 이제 문현택 대표를 인터뷰를 해서 대림동의 최근 상황에 대해서, 그러니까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이후 이 대림동과 관련돼서 이 대림동이 하나의 중국 동포 집거지로서 대표성을 띠고 있는 곳이다 보니까 아마 이제 대림동이 주요 이 어떤 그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에서 한국 언론들이 어떻게 보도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느냐, 이렇게 이제는 물어봤는데, 그래서 정말 이번에 한국 언론들 좀 지금 특히 어느 곳보다도 가리봉동이나 대림동이나 아니면 여기뿐만 아니라 건대 입구의 자양동의 이 어떤 양꼬치거리라든가 또 부천, 그다음에 정왕동, 또 안산 원곡동, 이 중국동포의 어떤 상업거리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이 신종 코로나가 중국 우한에서 발발했고 중국에서 발발했지만은 이 국내 언론을 보면은 이 문현택 대표가 지적한 것처럼 마치 여기 중국 동포의 밀집 거주 지역에서 발발한 것처럼 이렇게 이제 보도를 하는 성향들도 있는데요. 절대 그렇지가 않죠. 저 어느 곳보다도 가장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되지 않도록 정말 이 예방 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 캠페인도 어느 곳보다 더 적극적으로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잘 대처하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, 너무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예민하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 중국 식당을 그냥 기피하는 현상들이 있습니다. 한국인, 내국인들은 더 그런 것 같고요. 우리 중국 동포분들도 좀 그런 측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지금 이 공기 중으로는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염이 되지 않는다는 게 보통 이제 전문가들의 이야기입니다. 보통 이제 침방울이라든가 아주 근거리에서 이렇게 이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.
그리고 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감염된 지역도 이제 전문가들에 의해서 이제 방역이 이루어지고 있으면은 안전하다고 그럽니다. 그러니까 너무 이거에 대해서 예민하고 너무 위험스럽게 반응할 것이 아니라, 네, 여러분들이 좀 어느 정도 거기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뭐랄까, 그러니까 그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좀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손 씻게 하고 마스크 쓰고, 그다음에 그 감염됐던 확진됐던 사람하고는 좀 만남을 좀 멀리하고, 그다음에 이제 중국에서 갓 들어오신 분들은 한 14일 동안 좀 자가격리 하시고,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렇게 좀 기본적인 그 예방 수칙과 그다음에 우리 이제는 서로 지켜야 할 그런 수칙들을 지켜서 생활을 하신다고 하면은 그렇게 큰 걱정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오늘 우리 동포 소식 이렇게 관련돼서 여러분들 전해드릴 게 있었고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드렸습니다. 이제 동포세계신문의 김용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